아충 세이야 선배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캐릭터인 마법사로 50레벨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초반에는 존너재미죠? 그러니까 좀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궁금해 퀘스트가 정말 개마돌입니다. 경험치를 정말 많이 주는데 이게 총 6개니까 다 하고 나면 대략 14레벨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마법사 퀘스트도 받아줍니다. 하얀 깃털 20개랑 날개 10개, 그리고 장식 5개 모아서 가면 마법사로 전직할 수 있습니다. 자, 마법사는 지혜를 올리면 됩니다. 내가 말을 하다니! 링가리오 레비오사. 안녕하세요, 법덕독입니다. 그리고 스킬 배워주고요. Firebolt는 평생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계속 렙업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무기 하나 사준 다음에 바로 사냥하러 가줍니다. Fireball! Ice ball! 아니, 이게 한 방이네. 진짜 똑똑합니다. 똑똑해. 너무 똑똑해요. 자, 그러다 궁수 사냥하는 거 한번 봤습니다.
휴, 아, 궁수 안 하길 잘했다.
법뻔뻔으로 한번 몰이 한번 해봐야겠죠. 캬, 도적보다 너무 좋습니다. 일단 데미지도 너무 센데 이게 원거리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아이씨, 이것이 지식의 차이란 말인가?
15레벨로 레벨업 해주시고요.
또 이어서 16레벨로 R레벨을.
스탯은 지혜 3에 근성 1 찍어줬습니다. 스킬 레벨 up 시켜주신 다음에 환복 때리고요. 16레벨부터는 강철도시에서 사냥했습니다. 퀘스트도 하면서 사냥도 같이 이렇게 해줬습니다. 덜 맞으면서 사냥하니까 좋기는 한데 몸몰이 스킬이 하나다 보니까 사냥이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그렇게 17레벨로 레벨업. 퀘스트를 깨면서 사냥하니까 어이구, 렙업했더라고요. 그리고 퀘스트 위주로 계속 사냥했습니다. 19레벨로 아유 레벨업. 그리고 옷도 갈아입고요. 사냥 이어서 계속 해줬습니다. 자, 영상 2분 45초 만에 <laughs> 20레벨로 레벨업. 그리고 20제 무기를 산 다음에 스킬 하나 배웠습니다.
스톤 어퍼, 돌기둥을 일으켜 자신의 전방을 보호한다.
아! 바로 뚫리는데요. 네, 개쓰레기라서 바로 버렸습니다.
그렇게 21레벨로 레벨업. 그리고 스탯은 주인장 마음대로 아무거나 찍었습니다. 강철 절벽에서 사냥해줬습니다. 여기 보스몬스터 젠이 빠르기 때문에 여기 괜찮습니다. 여기서 24레벨까지 주팽이 쳤습니다. 레벨업, 레벨업, 옷 갈아입고 레벨업. 그리고 마법사 조싸기 스킬 중 하나인 전멸을 배워줬습니다.
법사 노플이요.
그리고 까마귀 퀘스트 때문에 이쪽에서 사냥 좀 하다가 좀 피곤해서 이날은 심하게 쳤습니다. 일어나자마자 윈드슬레이어 킨 다음에 바로 퀘스트 확인하고 바로 부락으로 가가지고 사냥 조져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쉐리마 레벨업 했다 아닙니까? 아, 레벨업. 능지 4 찍어주시고요. 25제 무기랑 갑옷 입어주신 다음에 스킬도 레벨업. 그리고 쌍둥이 부락에서 26레벨까지 달렸습니다. 레벨업. 마법사 사냥은 뇌를 빼고 사냥하는 거기 때문에 볼 거 없습니다. 빠르게 스킵할게요. 한 4시간 분량 5초 만에 단축 완료. 30레벨이 되면 2차 전직을 해야겠죠. Elementalist로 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퀘스트는 화수 풍대 씨앗을 가져오면 됩니다. 벼시에 팔아가지고 아주 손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미션은 하급 엘리멘테리움 5개 가져오면 됩니다. 그리고 대갈창병 30마리를 잡아오면 퀘스트가 끝납니다.
어? 도적 키우시는 거 보고 저도 키우고 있습니다. 도움이 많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teacher. 저는 도적이 멋져요. 도적을 버리지 말아주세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유튜브 각 오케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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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런 다음에 대갈창병 30마리 잡고 퀘스트를 깨주러 갔습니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 퀘스트로 마사블랑카 2마리를 잡으러 가면 됐습니다. 그렇게 Elementalist로 전직하게 됐습니다. 30대 스킬인 스톤 웨이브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근데 개구덱입니다. 쓰레기 3개 나가는 겁니다. 단일기고요. 그냥 벌어집니다.
개쓰레기를 뒤로 한 채 아마쿠사 대교에서 32레벨로 레벨업. 32레벨부터는 두덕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발데란 광산 가는 길에서 두덕을 두드려 팼습니다. 사냥 좀 하다가 밥 먹고 왔는데 자리가 없더라고요. 잠시 밥 먹고 있는 분이 있길래 제가 여기서 사냥 좀 했습니다.
충생.
아, 청생! 형님, 혹시 오마카세 드십니까? 그렇게 두드려 패다 보니까 레벨업. 33레벨에 스킬 하나 더 배웁니다. 노바. 에? 이름이 노바? 아, 스스스 슈퍼노바! 꾸지질 칼! 그리고 발데란 광산 가는 길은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사냥 좀 했습니다. 그러다가 자리가 생겼길래 여기서 레벨업. 그리고 능지 5 찍어줬습니다. 이 34레벨에 처음으로 물약을 샀습니다. 그리고 자리 뺏기면 안되니까 물약 빨리 산 다음에 돌아와서 계속 사냥하다가 레벨업. 5만큼 똑똑해지고 35제 무기를 낀 다음에 스킬도 레벨업 시켜줍니다. 괜찮은 사냥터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기 변두리에서 사냥했습니다. 꽤 괜찮은 사냥터 철마의 무덤에서 레벨업 해줍니다. 겨우 좋은 자리 먹었기 때문에 여기서 37까지 사냥해줬습니다. 앙 레벨업! 37레벨에는 Firewall을 배웁니다. 자, 이때까지 모은 폐지 좀 팔아주시고 Firewall 함 써봐야겠지요. 스킬이 좀 짧기는 합니다. 그래도 몸머리 스킬 2개 생긴 게 개꿀이죠. 38로 레벨업. 100억단 아지트 가는 길에서 사냥했습니다. 그러다가 베베도 잡으려고 100억단 아지트 1에서 사냥했습니다.
방금 했던 방법으로 계속 사냥했습니다. 39로 레벨업. 뭐 달라지는 거 없으니까 그대로 40까지 레벨업 하겠습니다. 40제 무기랑 40제 갑옷 입어주시고 스킬 레벨업 시켜준 다음에 퀘스트 때문에 두덕이랑 돈나마이트 잡았습니다. 퀘스트 빠르게 스킵하겠습니다. 41까지 백억 아지트 1에서 사냥했습니다. 41로 레벨업. 41레벨에는 지진을 배웁니다. 이것도 몸머리 스킬 중 하나죠.
지리지에.
자, 한번 맛봐야겠죠. 오, 쿨타임은 20초입니다. 제한 없이 다 맞고요. 대신에 땅을 밟고 있는 애들만 맞습니다. 점프하고 있는 애들은 안 맞습니다. 자, 어찌저찌 42레벨로 레벨업. 스킬 렙업 시켜준 다음에 44레벨까지 쭉 렙업 시켜줬습니다. 핑크핑크한 게이 같은 옷으로 입어주신 다음에 폐지 팔아줬습니다. 44레벨에는 아오지아 들판 가는 길에서 사냥했습니다. 맵도 적당하고 몬스터도 많아서 여기 괜찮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냥했습니다. 겨우 경험치 다 모았고요. 45레벨로 레벨업. 여기도 인기 사냥터기 때문에 무기를 미리 사놨습니다. 그렇게 46까지 깔끔하게 레벨업 했습니다. 그렇게 계속 또 사냥하다 보니까 오, 지룡이 카드를 얻게 됐습니다.
오우, 짜스! <laughs> 북해줘야지.
폐지 좀 팔고 스킬 레벨업 시켜주고, 자, 47까지 아오지아 들판 가는 길에서 계속 사냥했습니다. 47부터는 뒤처리를 두드려 팰 수 있기 때문에 뒤처리를 잡으러 갔습니다. 아타조쿠나 가는 길은 생각보다 인기 사냥터기 때문에 자리가 없었습니다.
아, 쉣!
혹시 유럽아신가요? 네. 헐. 영상 챙겨봤어요. 아, 청생이요? 엘맨도 영상 올라가나요? 네. 오, 기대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이어서 뒤처리 계속 패스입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이 끝났습니다. 이거 무한반복으로 하다 보면 48레벨로 아웃 레벨은 IQ 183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스킬들 레벨업 시켜준 다음에 주황색 갑옷으로 환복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 궁극기를 배우기 위해서 저뺑이 친 다음에 드디어 49레벨로 레벨업. 자, 젖사기 스킬 블리자드를 배우게 됩니다.
블리자드!
빠르게 페이지 팔아주고요. 지롱이랑 레드베베 퀘스트 때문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블리자드! 어스퀄! 아이스 에이지!
GG. 이 퀘스트는 골드를 상당히 많이 주기 때문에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한 10만원가량 벌고 남은 폐지도 팔아준 다음에 50레벨로 향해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땡이 치다 보니까 50레벨로 레벨업. 자, 50개 무기 만들기 귀찮아서 상점에서 샀고요. 그 다음 스킬 레벨 올려줬습니다. 50레벨부터는 세렌 사파리 1에서 무쏘거북을 잡아주면 됩니다.
왜 이렇게 노잼이냐?
무투장도 좋고 사냥도 좋고 마법사가 성능은 진짜 좋은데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노잼이라는 것입니다.
어이, 여기가 어디요? 어? 우와!
혹시 저도 받아주나요?
그래서 제가 법사 키우기 전에 다른 사람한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 법뻔뻔 왜 안 키우시나요?
아이씨, 그 새끼 존나 센데 존나 재미없어요. 키우지 마셈. 그냥 스나이퍼 키우세요.
그렇구나. 근데 어쩌라고요? 키울 건데요? 히히.
그렇게 50레벨까지 대가리 깨지고 사냥하는 도중에 수면총 맞고 졸면서 사냥하다 보니까 깨달았습니다.
진짜 노잼이구나.
자, 이렇게.
법사 분대 결산 심하이 치도록 하겠습니다. 충생이야.